선생님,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.
갑자기 무슨 일이에요?
와인 수입하시는 김 사장님 잘 아신다면서요? 제가 급히 와인이 좀 필요한데 그분 소개 좀 해주실 수 없어요?
여자는 흔쾌히 소개를 해주는데요.
사장님, 이따 오후에 박 사장님이라고 방문 드려도 되죠?
남자는 감사함을 표하고 바로 와인 사장에게 갑니다.
유 사장님 때문에 받기는 했는데 얼마나 필요하세요?
오십 병 정도만 먼저 받아보고 싶어서요.
생각보다 너무 적은 양의 와인 사장은 실망하고
오십 병이면 좀 수량이 적어서 할인은 거의 못 해드려요. 대신 유 사장님 소개로 오셨으니까 드리긴 할게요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근데 제가 자금도 여유가 없어서 십 퍼센트 정도만 어떻게 안 될까요?
와인 사장은 흔쾌히 할인까지 약속합니다. 그러나 다음 날
사장님, 어제 다 얘기된 거 아니었어요?
계약서도 안 썼는데 무슨 얘기가 돼요? 생각해보니까 그런 조건으로는 거래 안 하는 게 낫겠던데.
약속 다 해놓고 이제 와서 이러다니. 이래서 계약서가 중요한 건데 말이죠.
제가 오늘 꼭 필요해서 그래요. 그 와인을 어디 가도 구할 수가 없는데 제발요. 제가 웃돈이라도 드릴게요.
돈도 없어서 깎아달라더니 웃돈.
그러더니 어처구니 없는 제안을 하는 남자.
그럼 판매가의 다섯 배를 내면 제가 거래할게요. 어때요?
정말 말도 안 되는 요구에 남자는 거래를 포기하고 소개해준 유사장에게 다시 갑니다.
거래는 잘했어요?
아니, 그 소개해준 와인 사장 완전 악덕이에요. 말 바꾸고 다섯 배나 돈 더 달래서 그냥 포기했어요.
말 바꾸는 와인 사장이 잘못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